안녕하세요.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. 오늘은 권고하기 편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시간이고요. 자, 오늘의 유용한 표현들 같이 배워보실까요? 첫 번째입니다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세요. 你应该早起早睡。你应该早起早睡。 우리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다. 이제 우리말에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표현은 일찍 起가 일어나다죠. 예, 睡가 자다. 즉 일찍 일어나고 일찍 주무세요. 사실 순서를 바꿔도 됩니다. 应该早睡早起 해도 되고요. 네, 자 다시 한번. 그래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세요는 你应该早起早睡. 네. 그래서 마땅히 뭐뭐 하다는 조동사죠. 应该,应该. 네, 그래서 조동사로서 이제 뒤에 일반 동사를 이끌고요. 자, 두 번째 표현입니다. 야식 좀 줄이세요. 你要少吃宵夜。你要少吃宵夜。 야식, 宵夜,宵夜. 여러분들 어떠십니까? 你们喜欢吃宵夜吗? 예, 여러분들은 야식 좋아하십니까? 예. 자, 야식 좀 줄이세요. 你要少吃宵夜。 담배를 너무 많이 피우시네요. 你烟抽得太多。你烟抽得太多。 담배, 烟,烟. 네, 그래서 담배를 피우다는 앞에 동사 抽를 써서 抽烟이 되겠고요. 다시 한번 你烟抽得太多. 운동 많이 하시고 음주는 줄이세요. 应该多做运动，少喝酒。应该多做运动，少喝酒。 한번 더 해보실까요? 应该多做运动，少喝酒。 만약에 담배를 좀 줄이세요 그러면은 少抽烟이 되겠죠? 少抽烟. 네. 마지막, 이렇게 날씬한데 무슨 살을 뺀다고 그래요? 这么苗条，减什么肥？这么苗条，减什么肥？
날씬하다. 苗条,苗条. 살 빼다는 减肥,减肥. 네, 한 번 더. 这么苗条,减什么肥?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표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谢谢.